아니 아니 아니.
한 번 더 기회를 줘. 여기 아니 여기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원래 짐칸이어갖고 엉덩이 되게 아픈 거 알지? 언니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 어. 옆으로. 어, 방금처럼. 낭만 있다. 간다. 오케이. 나 어, 오른쪽으로 끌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언니 미안. 내가 이게 와, 나보다 잘한다.
조심히 갔다 와.
아, 뭐야, 하나 안 타?
누나 글로 가면 길 없어. 길 없어.
네. 오늘 다 뭐냐 오늘 오늘이 끝이 아니니까 혹시 마음에 안 들어도 다음번이 있다는 거.
괜찮아, 포토샵 조지면 돼.
아이씨, 밥 먹어가지고 배가 이렇게 나네.
어, 지금 언니 거기밖에 안 나오네? 그 얼굴이 안 나오네. 잠깐만. 어, 언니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딱 좋아. 어머, 어머, 언니, 언니 거기 가만히 있어.
여기 보세요. 우리 애기 일로 와. 일로 와. 피쭈. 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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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
찍는 거야?
네, 지금 정면 찍고 있고요. 제가 아직 걱정스러워가지고 제가 제가 걱정스러워가지고.
뚱땅뚱땅. 언니, 내가 언니 보여줄게. 어쩌지? 언니 한번 봐봐요. 아까처럼. 봐봐요, 언니. 얼마나 어색한가. 포즈가.
하나, 둘, 셋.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네, 누나 아래 보시는데 눈은 크게 떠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개 일로 와. 고개 일로 와. 고개 일로 와.
좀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왁스를 이용해서 젤왁스에다가 색소를 넣어서 맥주를 만들고
나무 잡다
네.
아, 그래도 내가 우리가 아는 향인들이 있네.
오만, 오만. 맞아.
나 뭐야, 뭐야.
청양고추?
어, 청양.
언니 청양고추 장난 아니에요.
저 맞지 마세요.
진짜 청양고추 맨 마지막에 맡아요.
만다린 할래.
당신 왜 뭐 버려?
어, 그 자주빛 나는 맨 마지막 거? 네. 드릴 테니까.
이거 쓸래?
어, 스트로베리 이, 이, 이. 어, 저 동방에 아까 내가 갖고 올게요. 전달 좀 해주세요.
네.
뜨겁다.
여보세요. 근데 이 옆. 등 타고 내렸는데 여기
어?
아니요.
뭐야? 나 잘못 넣은 것 같은데.
그 용. 제가 맥주 캔들 수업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맥주는 처음 맥주를 만들고
야.
어떡해?
이거 어떻게 끊어?
굳어. 아,
여기 정석.
근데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정석 정석. 여기도 정석. 오빠 핸드폰이 이거랑 비슷하지 않나요?
어, 이거 약간 메론 소다 같다.
어.
저요?
홀로,
어.
더 예쁜
홀로그램, 홀로그램.
오, 홀로그램 홀로그램.
바다 하고 싶었는데.
아, 그래? <laughs> 미안해.
야, 얻어 걸린 거 지금.
감사합니다.
오, 괜찮은데? 어, 귀엽다.
삼 넣으라고 몇 그램 넣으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서.
많이 많이 먹었어.
오.
음.
그거 같아. 레- 핑크 레모네이드.
어, 맞아.
응.
아예 하늘색을 더 넣어야 돼. 네. 근데 거품이 나요? 시작하면은 그게 보여요.
됐어요? 예. 지금 부을까요?
저 한번 해봐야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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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여기까지만.
자국 나실 것 같은데요? 그대로 그냥 놔두셔야 돼요. 괜찮으시죠?
예.
괜찮으시죠?
이거 이거 흐르는 거 하고 싶었죠, 지금.
어, 네. 괜찮아요. 케이크 같아요.
심지어 긍정적이야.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네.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뭐가 뭐가 걸리는데? 인사해줘. 나 봐줘. <laughs> 이제 앞으로 가. <laughs> 줌, 셀프 줌아웃.